여기 동대문 역사공원역 4번 출구 여기 2층 테니스스퀘어 2층입니다. 여기 아침에 9시쯤 일찍 열어요. 그래서 네. 아직 안 열었나 보다. 아, 안 열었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TS 아카데미 대표 테니스의 신 신코치입니다. 오늘은 라켓줄 리뷰를 위해서 이제 줄을 사러 갑니다. 제가 요즘에 최애하는 이제 제 관점에서는 약간 역대급 줄이라고 생각하는데, 테니스스퀘어 가서 그 줄을 사고 또 코트에서 한번 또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하여튼. 자, 여러분 이따 봐요. 여러분, 라켓 뭐 여기는 없는 게 없으니까 종류별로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엄청 많고 선글라스도 있고. 테니스스퀘어 여기 신발 엄청 많습니다. 여기 와서 사시면 되고, 신발하고 라켓은 뭐 여기가 제일 많으니까. 여기는 여성용 신발. 여기가 뭐 제일 종류가 제일 많고, 사장님이 가격도 항상 제일 잘해주셔갖고, 옷도 있고, 줄 매는 기계가 5개 있네요. <laughs> 줄 매는 기계가 5개. 배드민턴 채도 있고, 용품.
서울 뭐 쪽에, 강북 쪽에 계신 분들은 여기 오시면은 뭐 거의 없는 게 없으니까 여기 와 오시면 됩니다. 깔창부터 그립까지 해서 장갑, 아대, 여러가지 용품들 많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테니스의 신 신코치입니다. 동대문 역사공원역 4번 출구 테니스스퀘어에 가서 영상 찍어드렸죠. 그리고 거기서 제가 요즘에 최애하는 스트링을 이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고, 이거는 뭐 제가 그냥 지극히 개인적으로 요즘에 이 줄이 제일 좀 좋다, 역대급으로 저한테는. 그래서 왜 그런지 그런 것도 알려드리고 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저기 한번 보시고 뭐 사용해 보시고 <laughs> 좋으면 계속 쓰시고 안 좋으면은 에이 테니스의 신한테 <laughs> 눈탱이 맞았다 그러고 <laughs> 욕하실래나? <laughs> 하여튼 안 쓰시면 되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보여드릴 거는 요게 이제 울트라 또 케이블인데 바이스캐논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거예요. 독일 50년 넘은 전통적인 회사인데, 저도 이 줄을 써보니까 뭐 여태까지 쓴 줄 중에서는 아마 저한테는 가장 적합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게 1.23mm 두께가, 그리고 자, 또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바이스캐논 파이어 스트로크인데, 파이어 스트로크, 그리고 이것도 또 이건 1.20mm, 이것도 똑같은 1.20mm인데 색깔만 달라요. 그냥 파이어 스트로크. 요 줄의 특징이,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은 사각입니다. 사각. 이게 잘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각이 사각이에요. 이렇게 네모예요. 사각형 줄입니다. 물론 폴리겠죠. 폴리 사각형 줄입니다. 그래서 폴리 주로 이제 강타로 치시고 뭐 세게 치시는 분들이 폴리나 이제 뭐 그 인조십이나 천연십으로 이렇게 하이브리드로 매시고, 좀 더 강타나 많이 감는 분들은 요 폴리줄을 쓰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네. 네, 테니스의 신 신코치입니다. 요건 이제 줄 스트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게 이제 바이론 캐논사 제품, 요 야광, 노란색 야광색이 울트라 케이블. 제가 이거 레슨용으로 쓰기 때문에 요걸 양쪽을 다 뭐 가로 세로 다 쓰면은 메인만 메고 쓰고 있어요. 그냥 줄값 아끼려고. <laughs> 레슨용이니까. 그리고 요건 또 이제 뭐 게임용으로 칠 때는 이렇게 풀 잡으로 씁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파이어 스트로크 화이트. 특별히 뭐 파이어 스트로크 화이트를 쓰는 건 아니에요. 이 라켓 색상에 그냥 까만 색상에 그냥 맞추고 싶어서 한 거고, 제 개인적인 저의 의견은 저는 요 노란색 이게 좀 더 쫀득한 맛이 있다고나 할까? 약간 느낌이 더 쫀득한 맛이 있어요. 드라이브도 훨씬 더 잘 먹는 것 같고. 근데 비슷해요. 비슷한데 취향에 따라서 그 줄이 얇을수록 예민합니다. 그래서 컨트롤이 잘 돼요. 줄이 두꺼울수록 예민함은 좀 떨어지는데, 오히려 이거는 두꺼운데도 예민함이 전혀 떨어지지 않는. 그래서 저는 처음 써보시는 분들은 요 울트라 케이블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접근하기에 감을 다 잘 느낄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 설명을 해드리는 거는 뭐냐면은, 자, 울트라 케이블 요 바이론 요 종류의 줄은 지금 사각이에요, 사각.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네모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공이 날라왔을 때 공을 땅 치는 거는 직접적으로 공하고 닿는 거는 라켓 스트링이겠죠. 근데 스트링이 딱 맞아서 공을 긁고 갈 때, 자, 일반 폴리줄이나 그 천연실 카트나 인조실 카트 같은 둥근 모양의 줄들은 어떠냐? 이 둥근 만큼 얘가 돌려지는 저항이 아무래도 적겠죠. 상식적으로 여러분 생각을 했을 때 당연히 둥근 거는 좀 미끄러 나가는 확률이 많아요. 자, 각줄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선호를 이제 하는 게, 그 전에 뭐 육각, 칠각 뭐 이렇게 뭐 하는데, 대부분의 각줄들은 이제 오각줄이 많죠. 대부분 오각줄인데 오각형으로 각이 있단 말이죠. 자, 각이 있다는 건 뭡니까? 줄에 미세하게 각이 있다라는 거는 이 각에 모서리가 있기 때문에 이 라켓 줄의 모서리가 공하고 딱 부딪혔을 때 공에는 털이 있죠. 공에는 털이 있어요. 그 털을 얘가 각이 훨씬 더 휘감아 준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시죠? 딱 맞았을 때 둥근 스트링은 좀 미끄러 나가기 때문에 스핀 양을 덜 먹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쳐보면 확연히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둥근 걸 치다가 각줄을 치면은 잘 들어가네 뭐 이런 느낌도 있겠지만, 각줄을 쓰다가 갑자기 둥근 줄 쓰면은 공이 날아가. 안 들어가. 조금씩 나가요. 아, 이게 틀리구나. 확실히 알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정확하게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사각이에요, 사각. 그러면 어때요? 오히려 좀 더 걸려드는 각이 더 깊게 걸려들겠죠? 근데 이론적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론적으로는 둥근 모양의 이 둥근 모양은 더 미끄러져 나가고, 각이 지면은 더 스핀을 걸릴 때 이 각으로 인해서 스핀 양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다. 이거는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각줄을 이제 어떻게 소개받아서 썼는데, 확실히 똑같은 공을 쳤어도 이 스핀 양이 훨씬 잘 걸립니다. 그래서 각줄이, 저한테는 각줄이 맞아요. 확실하게 자, 그러면은 폴리줄하고 그 인조실이나 뭐 천연실 같은 경우는 또 틀려요. 천연실 같은 경우는 이 또 표면의 그런 장력이 그것도 잘 묻어나. 공이 잘 묻어나면서 컨트롤을 잘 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뭐 10만원 정도 되는 건 사셔야, <laughs> 사서 써야. 근데 저희는 그런 여력이 안 되고 비가 오면 습기에 취약하기 때문에 사실상 아마추어 동호인분들이 굳이 뭐 그것까지 쓸 필요는 없어요. 쓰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굳이 거기까지는 제껴놓고, 선수들이 쓰는 그런 천연 시카트는 제껴놓고, 인조 시카트나 일반적인 폴리를 사용할 때 제 개인적인 의견은 그거는 아무래도 둥글기 때문에 이 스핀에 걸릴 때 조금 둥근 모양은 부드럽게 지나가기 때문에 플랫하게 치고 이런 사람 분들한테는 맞을 수 있겠지만, 많이 감고 드라이브를 좀 먹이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각줄이 좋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희한한 거는, 자, 폴리줄이라는 거는 딱딱합니다. 그 인조 시카트나 신스틱, 뭐 나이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표면이 좀 이렇게 약간 재질이 좀 부드러워요. 약간 재질 자체가 좀 부드럽고, 맞을 때 이제 충격도 별로 많이 안 가고 좀 약간 더 휘청휘청한다는 느낌? 빳빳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폴리는 기본적으로 좀 빳빳해요. 좀 딱딱한 플라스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자, 이 줄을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냥 소개하는 이유는 개인적으로 소개하는 거예요. 저는 뭐 이거 아시다시피 뭐 광고 받을 만한 뭐 아직 레벨도 아니고. <laughs> 자, 잘 감기지만 상당히 부드러운 느낌이 납니다. 딱딱하게 빡빡. 물론 딱딱하게 맞는 느낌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얘는 빡 치면은 딱딱한 소리가 나. 빡! 뭐 깨지는 소리. 빡 소리가 나요. 소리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공을 빡 치면은 빡 소리가 나요. <laughs> 그런데 빡 강한 소리가 나지만 이 막상 이 맞는 이 탄력의 충격은 굉장히 쫀득한 느낌이 납니다. 이거는 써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뭐 느끼시는 분도 있고 아니다 생각하는 분도 있고 호불호가 분명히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요 줄은 저한테는 그렇게 이제 느낌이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냥 이런 줄도 있으니까 한번 쳐봐라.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거는 이제 그 리온 스트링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것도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나는 게 있어요. 그거는 이제 원형인데 그거는 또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설명할게요. 근데 요 맞는 파워와 이 느낌이 조금 저한테는 괜찮았던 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얇고 세밀한 걸 원하시면은 요거 파이어 스트로크를 써보는 것도 괜찮고, 이제 저는 먼저 추천드리는 거는 울트라 케이블을 한번 사용을 해보시라. 이게 또 1.23mm라 두꺼워서 또 내구성도 오래 있고, 라켓 줄이라는 거는 매기 시작하면서 텐션이 로스가 돼요. 텐션이 점점 늘어난다 그러죠. 얘네가 물리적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늘어나고 치면 칠수록 늘어나는데, 얘는 의외로 텐션 로스도 괜찮은 편이에요. 요즘에 포지나 그 어디 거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저기 하여튼 많이들 쓰는, 그게 뭐지? 여러분 미안합니다. 제가 지금 막 새벽부터 이 시간까지 지금이 1시인데 레슨하고 뭐 이런 영상 찍으려고 하니까 너무 힘이 빠져서 <laughs> 기억이 안 나. 하여튼 생각나면 말씀드릴게요. 그런 줄들은 처음에는 잘 맞는데 시간이 지나면 로스가 좀 빠르더라고. 희한하게. 로스가 빠르지 않은 줄들은 또 처음부터 탄력이 좋지가 않아. 아주 많이 안 좋아. 처음부터 좀 너무 딱딱한 느낌. 그런데 요 줄은 그래도 로스가 상당히 좀 없는 편이다. 내구성도 나쁘지 않다. 확실히 공은 잘 감긴다. 잘 감기는데 하드하지도 않고 소리는 하드하고 그런 느낌들이 저는 좋아서 이거를 그냥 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한번 사용해 보시고 뭐 아니면 마는 거고 <laughs> 맞으면 쓰는 거고, 제 지론이 그거 아닙니까? 해보고 되면 하는 거고 안 되면은 뭐 버리면 되는 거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구독, 좋아요, 알림은 사랑입니다. 안녕. 네, 앞에 왔는데 <laughs> 이게 9시인 줄 알았더니 9시 반이래네요. 또 시간이 애매해가서 이 길에 지금 이러고 있네. 아, 참 이상하다. 9시였던 것 같은데. <laughs> 네.